갑자기 여기까지 왜 왔냐?
내 말 듣던가. 꺼져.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내가 직접 나서
언제나 걱정할 게 없는 걸
다 들어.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상대 위도.
목표에 집중하고
내가 직접 나서겠다.
변화하는 전장에서 적응하세요.
주방 줘봐요.
바짝 태웠는지.
안 보여 거기.
오케이.
나 핵 깨져. 어우.
모드 시작.
나 오른쪽으로 돌게.
주방 있나? 아, 맞아. 거점에 빠질게.
오케이.
보고 있다, 조심해요.
오고 오른쪽으로 돈다.
할렐루야.
오케이. 주방 줘볼래요, 자라니?
왼쪽 왼쪽.
메르시만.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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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메르시만, 메르시만, 메르시만.
아이고 나 끌렸다. 아 쏘리.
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호일배, 호일배, 호일배.
1벤 호그헤베 호그헤베.
안 되겠고.
불장난 좀
아니, 살아봐요, 방에서.
위도 없긴 한데. 우리 아나 뽕 쳐서 윈스 뽕 가면 될 듯. 버틸 수 있어? 우리 아나 뽕 못 차. 우리 아나가 뽕 차 뽕 차 이제 못 뽕 차.
그래.
어디가
나 죽었다. 메르시 힐 가능?
부활 되나? 아나가 있어.
장난 좀 쳐볼까?
아, 뭐라. 빠지죠?
점프 한번 해볼래? 오른쪽 위에 먹혔어. 끌렸다. 자리 앞이반 자리 앞이반. 우리 밥차 우리 밥차.
응급처치 완료.
전사의 가장 큰 무기.
어떻게
위에 한조. 어우 야 뭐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보고 있다. 메르시 앞에.
넌 완전히 치유됐다.
볼게요. 좀만 당겨줄래요?
땡기고 있어. 나이스.
아, 야타 보고. 나이스.
바짝 태워주지.
보여야겠다. 좀 와볼래요, 님들? 보고 좀 빠짐. 자리 아프다, 자리, 자리, 자리. 날 되나, 아래. 자리, 자리, 빠짐.
왼쪽 위에 한조.
빠지고.
절 믿으세요. 어떻게 썰?
중.
그래 피했어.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마필.
호구필, 호구필, 호구필.
천천히 해봐요. 볼게 이거.
우리 위도우 케어.
밤이 거의 준비됐어.
오, 야, 잠깐만, 오자마자 괜찮은 거
주방 빠지고 당겨볼래 좀만 앞으로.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아, 나 죽겠다. 뭐야, 가능한가?
오른쪽 위에 뭐 있는데?
야, HPL. 부활 되나? 메르시님 부활 되나? 오른쪽에 오른쪽.
호구 왼쪽, 호구 왼쪽.
나이스.
호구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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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컷.
나이스. 메르시 살아서 상대 야타라. 아, 어차피 제작 할게.
야타 피바, 야타 피바, 야타 피바.
레킹 봐봐, 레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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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 나이스, 레킹 필. 메르시 맞아, 메르시. 바로 메르시 볼게, 이거 메르시.
야, 초월 못하게 갈게.
필, 나이스, 메르시.
초월 못하게 할게. 빨리 서봐. 야, 왼쪽에 야타, 왼쪽에 야타, 왼쪽에 야타.
성규랑 메르시 볼 거예요, 님들이. 찍어준다.
이래서 원래 쟤들한테 건들면 안 돼.
나오고 볼래, 오고, 나이스.
노끌, 노필, 보라, 보라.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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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짝 태워줘.
야타빔. 땡겨볼래요, 님들?
오른쪽 위에 뭐 있어? 그랩 조심. 아, 나 끌렸다. 아. 와, 이거
불장난 좀 쳐볼까?
안 되나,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야타 하겠다.
마음이 좀 편하네. 장난 좀 쳐볼까?
또 끌었어.
영웅님, 일어나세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야타, 오른쪽 위에 야타. 왼쪽에 시.
천천히, 천천히. 확인, 확인. 돌도 있어. 아, 힐 좀만. 아이고, 우리가 타고.
야타 필, 아, 우리 볼필, 고. 야타 떨궜어. 아이고, 나 또 해줄 수 있나, 이거?
야타 메르시 있다, 상대.
불장난 좀 쳐볼까?
아, 솔로 치고 오냐? 바로, 바로 봐줘, 바로, 바로, 바로. 야타 바로, 야타 바로, 야타 바로.
아.
나이스.
상대
네, 돌게요, 이쪽으로.
늦었어.
나이스.
나이스.
마음이 좀
앞으로 당겨볼래? 신발 떨고. 보고 싶다. 그래, 빠지고.
왼쪽에 푹 박혔어, 우리 왼쪽에.
천천히 해봐, 천천히. 천천히 해봐, 천천히.
공격해요.
좀만 앞으로 당겨봐요.
못 끌었어. 오, 그랩 때문에 천천히 할게.
아, 땡길래, 이거 땡겨야 되는데, 이거.
어, 땡길게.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 쳐볼까?
시그마 필, 시그마 필.
당신에게 주문을 저기 부활합니다.
위도 따고 있게 좀만 봐줄래?
아, 걸렸다.
시그마끌 시그마끌 시그마끌.
할만한데, 이거 미도 있어요, 상대. 정면에.
천천히 할게.
미도 반피. 미도 왼쪽 간다. 미도 왼쪽 간다, 미도 왼쪽 있지. 형님, 거점 밟아봐. 나 거기 있다.
호그필 호그원. 호그 오른쪽.
남은 시간
아
아, 호구네, 호구 봐봐, 호구 봐봐. 호구네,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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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나이스. 왼쪽 왼쪽 왼쪽이. 나이스. 왼쪽에 야타 봐줄래 그냥?
야타, 야타, 야타 줬어, 야타 줬어.
나이스. <laughs> 뭐 같이 가는데. 아
마,
걱정하지 마, 천천히 해.
아, 죽었다. 부활 가능? 부활 가능한가 봐, 리스님? 나이스.
남은 시간
솔크 가자, 솔크 봐, 솔크 봐, 솔크 봐.
시그마 필.
솔크 하지.
야 호그필 호그 왼쪽에 개피 호그 왼쪽에 개피 진짜.
나 좀 케어 좀, 케어 좀.
내가 직접
아,
아 근데 많이.
아, 백.
3라운드 4, 3, 2, 1.
마음이 좀 통하네.
공격이 시작됩니다.
오케이. 여기서 한번 해볼게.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거점에서 해야 돼.
늘 들어오기 힘들게 해야 돼서. 네. 나 내려갈게, 잠깐.
호구 있, 호구 오른쪽.
다시 올라갈게.
나이스로 갈게. 천천히 해봐, 님들.
내가 직접 나서.
왼쪽 위에 뭐 있는?
어, 에르시 있어.
제발.
잠깐만, 이거.
정면 봐봐, 잠깐만.
우리 메르실 좀.
어.
아, 나도 죽어.
천천히 있다, 천천히 해요, 님들.
응급처치 완료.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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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었어. 호구만 피, 호구 노리.
나 돌게, 이러면.
어디 있나, 시고만님? 붙어볼래요?
하나 짤 하나 짤.
천천히 해, 그게 아니고.
살렸어.
치마 끌었다, 치마 끌었다. 나이스.
잘랐어.
애쉬
천천히, 천천히.
애쉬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케어 가능? 바티님, 나 여기 케어 가능?
시만이 정면 맞아요.
누가 치유 좀 해주겠어?
빨리 뒤돌아, 애들.
호구 돈다, 호구 돈다.
호구 도는 거 같이 보자. 시그마니 잠깐만 살기만 해봐.
어떻게
아이고 이거
아야, 우리.
공격받고 있어.
아씨.
치유가 누가 치유 좀 해주겠어?
나 힐 안 주면 죽는다.
오른쪽 힐 좋아져.
맞아.
마음이
치마 끌. 잠깐만. 아, 아프다.
아, 나 이거. 짤.
달려가.
오른쪽으로 위도우님 조심.
그냥 왼쪽으로. 호구 돈다. 호구 돈다.
짤, 짤.
오, 나이스.
위도우 메르짤. 이거 덮쳐야 되는데.
호구 볼래, 여기? 호구 볼래, 오른쪽 호구.
오른쪽.
호구 봐봐, 호구 봐봐. 호구.
야타 짤, 야타 짤. 아, 어씨.
호구한테, 호구한테. 아, 나이스. 2층 가자, 2층 가자, 2층 밀자.
시그마 정리하자.
2층 밀자.
좋아.
아, 가자. 가자. 어.
안돼! <laughs> 못 잘랐다.
짤, 짤.
심하, 심하, 방안에. 애쉬 정면에 있다, 정면에.
애쉬 압박해보자, 우리. 이러면 이거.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괜찮아. 우리 투저격이야.
부활 안 해도 돼.
다 들었.
다 끌, 다 끌고. 다 밀어줘.
나이스, 잘 밀어냈고.
어?
좀만 더 들어오면 나 밥 쓸게, 그냥.
오, 깜짝이야. 천천히 해봐.
빨리 천천히 해봐. 살아있어봐, 이거.
필, 싹다 필. 앞에.
오, 나이스.
뭐 본 거 같은데 우리.
땡겨볼래? 아, 2층 한조, 아, 2층, 2층, 오른쪽, 오른쪽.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주부터 잡아야 돼. 나 봐줘. 애쉬 봐줘. 애쉬 봐줘. 애쉬 봐줘.
남은 시간 60초.
이거 지금 스노우볼 굴리면 좋을 것 같은데. 시그마 방벽 깔아주고 앞에서.
나이스. 달리겠다.
아, 이거 같이 못 봐주나?
야. 그러면, 천천히 하고, 천천히.
공 있어.
공 시그마 가져. 네, 메커.
나이스.
호그 뒤에 있지 않냐? 호그 사운드 들린다. 아, 호그 맞아. 호그 여기 있다. 호그 내 쪽, 호그 내 쪽. 같이 살 수 있나, 이거? 호그 맞아, 호그 맞아.
어.
호그, 호그, 너무 나이스.
끊었어, 끊었어.
그러면 호그 맞아, 호그 맞아. 와봐, 와봐. 그냥 호그 치면. 호그 자르면 이긴다, 이거. 어?
에르시 둘 다 잡아놨어.
아, 호그한데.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그 무승부라도 어디야?